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은 그 지인분들하고 냇가에 놀러 왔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어, 냇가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쓴맛 그물버섯으로 보입니다. 자, 통통하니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처음 나올 때는 이런 모습이다가 좀 더 성장하고 또 하면은 이렇게 어, 약간 색이 좀 바뀌었죠. 어, 낙엽 색깔로 이렇게 바뀝니다. 어, 그러면서 뒷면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자, 이렇게 음, 상태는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자, 이제는 수분이 많아지니까 이런 버섯들이 많이 이렇게 돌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뭐 다른 것은 안 보이고 이렇게 가다가 어, 바로 길 옆인데 냇가 옆입니다. 그래서 보고 있는데 다른 버섯은 안 보이고, 자, 이렇게 어, 그물버섯류가 이제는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름버섯이 시작된 겁니다. 자, 이쁘게 보입니다. 자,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어, 꽃송이 향이 좀, 어, 좀 감돌아 가지고 보고 있는데 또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구강짜리를 만들어 가는 것은 어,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어, 어, 쉬어가면서 어, 계곡 옆으로 해가지고 어, 지금 보고 있는데 등산로 바로 옆입니다. 자, 이렇게 어, 상태는 크게 크게 크지는 않지만 상태는 좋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틈새는 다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디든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환경이 맞고 또 일찍 나오고 늦게 나오고 그 패턴이 있기 때문에 조금 헷갈리는 겁니다. 어, 꽃송이는 어, 조금 노력을 하면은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것이 꽃송이입니다. 자, 이렇게 음, 이렇게 쉬어가면서 어, 계곡 물 소리 옆에 어, 등산로 옆에 바로 있는 꽃송이입니다. 자, 아주 이뻐요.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그래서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어, 바로 옆에서 또 이렇게 어, 눈꼴 옆에서 시원한 자리에 이게 지금 무엇으로 보입니까? 천마는 천마죠? 자, 칡천마이고 어, 애기 천마입니다. 자, 이렇게 어, 또 애기 천마가 네 개가 아, 작습니다. 자, 이런 애들은 아주 그 씨알이 작은데 어, 일반 천마보다 효능이 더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어느덧 이렇게 커가지고 어, 단풍치 옆에 애기 천마 꽃입니다. 자, 자, 핀트가 잘 맞을까요? 자, 이런 모습인데, 자, 이렇게 또 어, 어, 쉬어가면서 어, 또 이렇게 계곡 옆에서 어, 살짝 보고 있는데 또 이렇게 애기 천마까지 반겨줍니다. 음, 예전에는 이 천마를 유월 천마라고도 불리었습니다. 자, 어, 자, 이런 모습인데 아주 작습니다. 손톱 한 마디 정도, 손 한 마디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자, 또 이렇게 이런 애들은 이렇게 어, 수분이 많은 자리, 돌이 많은 자리, 이렇게 물골 바로 옆에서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자, 오늘 또 어, 운이 좋아 가지고 또 이 애기천마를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아주 이쁜 애기천마. 하지만 내용물이 너무 작아 가지고, 자, <laughs> 벌써 이렇게 싹대가 벌써 작습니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또 주변 한번 봐보겠습니다. 확대를 보셨는데 좀 크게 보이죠? 어, 지금 좀 확대를 해보면 이, 이런 모습인데, 자, 이렇게 작습니다. 자, 이렇게 손, 지금 손하고 비교해봐도 그렇게 크지 않은데 지금 이것은 큰 사이즈입니다. 또 이렇게 우연하게 이런 또 칡천마, 애기천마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또 이렇게 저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거 삼은 제가 그 예전부터 본 삼인데 이파리가 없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한 흔적이 아니죠. 이거 삼입니다. 자, 작년에는 이게 사고도 했었는데, 어, 짐승이 뜯어먹은 것도 같기도 하고, 글쎄요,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자, 이, 이게 지금 나이가 어려서 제가 그때 삼을, 삼, 한번, 자, 여기 묵대 있죠? 여기도 꼭 짐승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이 관리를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깊게 들어가가지고, 어, 삼 맞습니다. 삼은 맞는데, 자, 이게 짐승이 그런 것 같으죠? 사람이 한 흔적은 아닌 것 같으죠? 자, 어, 또 이렇게 해서 생각이 나가지고 얘기를 한번 봤는데, 자, 이거 지금 묵대 맞습니다. 자, 자, 아, 삼 뿌리 모습은 더 파야 되는데 삼이 확실하게 맞습니다. 자, 이건 놔두겠습니다. 어차피, 어, 나이가 어린 것을 알기 때문에 한 십 년 조금 더 넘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사람이 했건, 어, 동물이 했건, 어, 제가 그 지금 채취를 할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예, 놔두는 겁니다. 어, 이것도 저하고 또 인연이 있으면 또 만날 수 있는 것이고, 또 이걸 또 사람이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큰 마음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저하고 인연이 되면은 이게 또 십 년 뒤고 이렇게 돼가지고 저하고 또 제가 조우를 합니다. 그게, 어, 산삼 아닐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자, 또 이렇게 보다 보니까 <laughs> 이게 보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그 오고 가다가, 어, 예전부터 아시는 분이신데, 어, 하도 그 사람이 좋아가지고 그 꽃송이 하나를 선물했습니다. 선물하니까 이렇게 찢어가지고 지금 드시려고 놀았는데, 어, 이게 보여서 영상을 담습니다. 자, 꽃송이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많아서, 어, 항암, 면역 기능을 높게 해주는 그런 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생으로도, 어, 드셔도, 어, 괜찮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것은 제가 주인이 아니고, 어, 좋으신 분을 드렸기 때문에 작은 거 하나만 먹겠습니다. 아, 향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오고 가다가 이렇게 쉬어가면서 또 지인분들과 감자전도 하나 먹고 옥수수도 먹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음, 지금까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그 밖에는 많은 비가 오는데, 자, 이렇게, 예, 장작 가마솥에 장작을 떼고 있는데, 어, 이렇게 또 불을 떼고 있으니까, 어, 따뜻합니다. 자, 여기 또 옥수수도 지금 여기 옥수수가 맛있어 가지고 장사가 잘 되는, 어, 그런 가게입니다. 자, 옥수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습니다. 네, 저 혼자만 먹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맛있습니다. 자, 오늘 산행은 이런 비 때문에 조금 여유로운 산행을 했습니다. 그래도 또 이렇게 해서 옥수수도 먹고 감자전도 먹고, 어, 행복했습니다. 자, 어, 비는 오지만 이 가마솥에 이렇게 지금 옥수수를 찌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그 비가 많이 오는데, 자, 이 비 때문에 멀리 못 가고 오늘은 유유자적, 어, 산행을 했습니다. 그래도 행복합니다. 자, 어, 또 하단길에 이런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어, 크지는 않지만, 어, 이것도 한 일주일, 십 일 전에 나온 꽃송이입니다. 어, 새로 나온 꽃송이가 안 보이는 것이, 자, 여기도 이제는 꽃송이가, 어, 내년을 준비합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오늘 또 행복했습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